기관 투자자들한테 돈을 빨리는 문제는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뻔한 패턴의 실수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가. 여러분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좀처럼 못 고치는 나쁜 습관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식시장에는 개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가 있죠. 그렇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항상 이 개인 투자자들은 기관 투자자들한테 돈을 빨리는 존재로 자리매김해 왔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뻔한 패턴의 실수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뻔한 패턴의 실수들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들은 항상 노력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한 뻔한 패턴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일단 이 대박만을 노린다는 문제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은 한 번뿐이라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바람직한 자세로는 이 내 투자금을 소중히 여기고 망하지 않게 조심히 투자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실제로는 인생은 한 방이다, 나는 한 방에 3000% 수익을 올려서 부자가 되고 대박을 노리겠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당연히 참고 기다리는 사람과 이 대박을 노리기 위해서 이 허투루 자본을 쓰는 사람과의 대결이 있다면 후자의 사람들이 전자의 사람들에게 돈을 빨릴 수밖에 없겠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착실한 수익을 목표로 하는 것이 바람직한 자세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를 들자면 투자처 1과 투자처 2가 있습니다. 첫 번째 투자처는 절반의 확률로 두 배의 수익을 먹거나 아니면 몽땅 돈을 털리는 투자처이고요. 두 번째 투자처는 5%, 10% 정도밖에 못 먹지만 확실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투자처입니다. 당연히 여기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 투자처 2가 훨씬 더 우월한 투자처라는 사실에 공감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 투자처 1에 뛰어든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 많은 실패자들이 양산이 돼서 이 시체의 산을 쌓는 반면에 이 극소수의 나이스 베팅러들이 이 대박을 치고 부자가 될 수가 있겠죠. 반면에 투자처 2의 경우에는 조금씩이지만 착실하게 이 수익을 쌓아 올려서 결과적으로 부자가 되는 길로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자극의 차이인데요. 이렇게 소수의 나이스 베팅러들이 있는 경우가 연 20%씩의 수익을 내면서 착실하게 부자가 되는 것보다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가 훨씬 쉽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대박을 노리는 이 뻔한 패턴에 걸려들고 맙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도 이 바람직한 투자 자세를 가지고 있다가도 이러한 대박 소식에 계속해서 이 사행성이 자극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타락해서 대박만을 노리는 우매한 투자자의 길로 이끌어져 간다는 문제가 있겠는데요. 우리들은 항상 이러한 뻔한 패턴에 걸려들지 않도록 조심하고 이 착실한 수익을 목표로 해서 이 긴 인생에서 10년, 20년 뒤를 봤을 때 승리의 깃발을 꽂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로 이 들어오는 공마다 휘두른다는 문제가 있겠는데요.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워렌 버핏 오빠의 말씀에 따르면 주식시장은 스트라이크 없는 야구와 같다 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야구에서는 방망이를 휘두르지 않고 멀뚱멀뚱 서 있기만 한다면 바로 삼진아웃을 당해서 야구장에서 물러나야겠죠. 하지만 주식 투자의 세계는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자본금을 꾹 붙들고 있고 이 방망이를 함부로 휘두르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말이죠. 만약에 이렇게 공이 들어올 때, 다시 말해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되는 무언가가 주어졌을 때 이 많은 자본을 들여서 방망이를 계속해서 휘두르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이 사람은 만신창이가 돼서 끌어내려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져야 할 바람직한 자세는 정말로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 자잘한 기회들은 그냥 넘기고 돈을 꾹 쥐고 있다가 결정적인 찬스가 왔을 때에 많은 자본을 들여서 방망이를 휘두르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이 공부 없이 투자한다는 문제가 있는데요. 이 많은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 저한테 이런 회사 저런 회사에 대해서 물으면서 투자를 하려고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럴 때 뭐 하는 회사냐고 물었을 때 많은 분들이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단지 아는 누군가가 추천을 해서 그냥 따라 투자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이런 자세는 책임지지도 못할 남에게 나의 돈을 그냥 맡기는 것과 다름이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나의 돈은 피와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투자할 투자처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 수 있게 공부를 하는 자세가 필요하겠죠. 이와 관련해서 워렌 버핏 오빠는 위험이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모를 때 발생한다고 하셨죠. 그렇다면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디부터 공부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여기 화면에서 까만색으로 표시한 항목들에 대해서는 알아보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무엇을 하는가, 사업 분야하고 이 주가의 흐름, 그리고 가치 지표, 매출과 순이익의 변화와 배당 정도만 아셔도 이 회사가 정말로 투자할 만한 회사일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판단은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권고드리는 사항으로는 여기 회색으로 표시한 부분 역시도 되도록이면 알아보시고 투자 결정을 내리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문제로 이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이 몰빵을 한다는 문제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워렌 버핏 오빠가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은 있습니다. 분산 투자는 주알못들이나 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 워렌 버핏 오빠의 다른 말씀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왜 개인 투자자들이 이 분산 투자하지 말라는 말만 그렇게나 신봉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이 말 자체에 대해서 저의 해석을 약간 곁들여 보자면 일단 워렌 버핏 오빠 정도의 클래스에서 보자면 집중 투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 수준에서 봤을 때는 분산 투자라는 점이 있습니다. 이 말을 하신 이 워렌 버핏 오빠 당사자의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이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 이 워렌 버핏 오빠의 분산 투자 말고 집중 투자를 하라는 말씀과는 다르게 굉장히 넓은 범위에 분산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워렌 버핏 오빠 클래스에서는 이것이 바로 이 집중 투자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최소한 이 정도로는 이 주식들을 분산해 놓아야 한다. 이것이 기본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측면으로 우리는 워렌 버핏 오빠의 클래스에서 보면 주알못이다. 따라서 분산 투자가 어울린다고 하는 딱 그 사람들이다 라는 측면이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분산 투자는 주알못들한테나 어울리는 투자법이다 라는 말 자체에 너무 꽂혀서 이 말로부터 위안을 얻기보다는 워렌 버핏 오빠가 이러한 말씀을 왜 하셨는지 그러한 배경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어느 정도의 분산을 가져가는 것이 훨씬 현명한 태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현금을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워렌 버핏 오빠가 은행 예금 들고 있는 것이 제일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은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충분한 현금을 보유하라 라는 말씀도 하셨죠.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상하게도 워렌 버핏 오빠의 첫 번째 말씀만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현금을 하나도 보유하지 않고 자신의 모든 여유 자금을 주식에 넣는 패턴을 반복하고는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두 말씀 중에서 어떤 것을 따라야 하는지에 대한 해석은 이 워렌 버핏 오빠의 다른 어록을 보면서 짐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는 주식, 스톡이든 양말, socks든 싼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하셨죠. 이 말씀을 아까 보여드렸던 두 어록에 대입해서 살펴보자면 주식 위주로 들고 있되 하락장에서 수익 극대화를 노릴 수 있도록 현금도 가지고 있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이라는 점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많은 사람들은 이 자신의 대부분의 자금을 주식으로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는 현금 비중을 높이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들은 하나같이 장기 투자보다는 단타를 하고 싶어하는 단타병에 걸려있다는 문제가 있겠는데요. 애플이라는 훌륭한 회사의 주가 차트를 보자면 훌륭한 회사답게 장기적으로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아무리 훌륭한 투자자다 하더라도 주가가 쌀 때 사고 비쌀 때 팔고 다시 싸지면 사고 비싸면 팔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마치 자신이 이러한 것이 가능한 것 마냥 투자를 반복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투자자의 정점에 이르는 워렌 버핏 오빠라 하더라도 이러한 식으로 주식을 사고 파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이와 관련해서 워렌 버핏 오빠도 10년 동안 보유할 주식 아니면 10분도 들고 있지 마라 라고 하셨다든가 아예 매매를 그냥 하지 마라 라는 말씀까지 하셨다는 사실을 항상 상기하고 이 단타보다는 장기 투자의 길로 가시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이다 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